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오 학년 영어 이 학기 십일 단원에 나오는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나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 내가 장래에 하고 싶은 직업 이런 것을 묻고 대답하는 내용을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천재교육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선생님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필수 표현 점검. 장래 희망을 묻는 표현. What do you want to be? 너는 무엇이 되고 싶니? What do you want to be? 그러면 내가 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직업 이름을 뒤에 붙여서 표현할 수 있겠죠? I want to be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돼요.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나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도 표현할 수 있겠죠. I want to make. 나는 만들고 싶어. Science movies. 과학 영화를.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떤 영화를 만들고 싶은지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I want to make science movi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본문에 앞서서 한번 직업에 관련된 단어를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ovie director, 영화 감독, movie director. Engineer, 기술자, engineer. Teacher, 선생님, teacher. Comedian, 코미디언, comedian. Painter, 화가, painter. Designer, 디자이너, designer. Cook, 요리사, cook. Writer, 작가, writer. Scientist, 과학자, scientist. Traveler, 여행가, traveler. Dancer, 무용수, dancer. Doctor, 의사, doctor. Pilot, 비행사, pilot. 자, 여기 나와 있는 직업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직업들이 많이 있죠. 자, 다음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 movie, 영화, movie, story, 이야기, story, help, 돕다, help, sick, and 아픈, sick, Hero, 영웅, hero. People, 사람들, people. Draw, 그리다, draw. Picture, 그림, picture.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문장은 선생님이 여기 본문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문장이어서 한번 적어봤어요. I want to make. 나는 만들고 싶어. 어떻게? People happy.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 여기서 이제 코미디언이 장래 희망인 친구가 자기가 왜 코미디언이 되고 싶은지를 이야기하는 내용인데 참 좋은 문장인 것 같아요. I want to make people happy. 사람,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happy하게 만드는 것, 어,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참 음, 멋진 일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에 나오는 대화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브라이언, 파란색, 진우, 보라색, 하나, 초록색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브라이언이 What a nice movie! 셋이서 영화를 보고 있었나 봐요. 야, 멋진 영화다. 좋은 영화다. 라고 이제 브라이언이 감탄하고 있죠. 그러니까 진우가 Right, 맞아. 스티븐 스필버그. 스티븐 스필버그 아시죠? 아주 어린이들을 위한, 음, 청소년들을 위한 아주 멋진 과학 영화를 잘 만드는 감독 이름이죠. 스티븐 스필버그 is a great movie director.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great movie director, 훌륭한 영화 감독이야 라고 이제 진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I want to make, 나는 만들고 싶어. Science movies, 과학 영화를 like him, 그처럼. 여기서 그는 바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을 이야기하는 거죠. I want to make science movies like him. 그처럼 과학 영화를 만들고 싶다라고 아주 어, 구체적으로 진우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옆에 있던 하나가 Really? 진짜? Do you want to be a movie director? 너 영화 감독 되고 싶어? 라고 다시 한번 진우에게 물어보고 있죠. 그러니까 진우가 Yes, I do. Yes, I do. 어, 맞아. How about you? 너는 어떤데? 하고 하나에게 어, 장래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지 다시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I want to be a doctor. 나는 의사, 의사 선생님이 되고 싶어 라고 대답을 했죠. I want to help. 나는 돕고 싶어.
Sick people. 아픈 사람들을 돕고 싶어 라고 하나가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닥터, 의사가 되고 싶은 이유도 설명을 하고 있죠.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고. 그러니까 진우가 Great! 야, 훌륭하다. You will be a good doctor. 너는 좋은, 멋진, 친절한 의사가 될 거야. 이제 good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으니까 good doctor, good doctor가 될 거야. 좋은 의사 선생님이 될 수 있어. 이렇게 진우가 이제 하나에게 어, 응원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하나가 다시 thank you, 고마워 하고서 What do you want to be, Brian? 그래서 말이 없었던 이제 브라이언한테 다시 물어봐요. 그러니까 브라이언이 음, 생각하는 거예요. 음 하더니 I don't know. 잘 모르겠어 하고 조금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이 친구들이 영화를 보고 있었죠. 그래서 갑자기 딱 생각났나 봐요. Oh, I want to be a hero. 나 영웅이 되고 싶어. Like him. 앞에서 나오던 영화에 나오는 hero, 영웅이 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라이언이 영화에 나오는 영웅이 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어, 선생님은 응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은 어, 멋진 영웅이 되는 것도 사람들을 위해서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브라이언, 진우, 하나가 같이 이야기하는 내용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a nice movie!
이야, 멋진 movie다.
Right!
맞아.
Steven Spielberg is a great movie director.
멋진 영화 감독이야.
I want to make science movies like him.
나는 그처럼 과학 영화 만들고 싶어.
Really?
진짜?
Do you want to be a movie director?
영화 감독 되고 싶어?
Yes, I do.
응, 맞아.
How about you?
너는 어떤데?
I want to be a doctor.
나는 의사 되고 싶어.
I want to help sick people.
아픈 사람들을 돕고 싶어.
Great!
멋져.
You will be a good doctor.
너는 좋은 의사 선생님이 될 거야.
Thank you.
고마워.
What do you want to be, Brian?
브라이언, 너는 뭐 되고 싶어?
Um, I don't know.
음, 아, 잘 모르겠는데.
Oh, I want to be a hero like him.
어, 맞다. 나 저 사람처럼 영웅이 되고 싶어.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at a nice movie!
와, 멋진 movie다. 멋진 영화다.
Right!
맞아.
Steven Spielberg is a great movie director.
스티븐 스필버그. 훌륭한 영화 감독이야.
I want to make science movies like him.
나 저 사람처럼 과학 영화 만들고 싶어.
Really?
진짜?
Do you want to be a movie director?
너 영화 감독 되고 싶어?
Yes, I do.
응, 맞아.
How about you?
너는 어떤데?
I want to be a doctor.
나 의사 선생님 되고 싶어.
I want to help sick people.
아픈 사람들을 돕고 싶거든.
Great!
멋져?
You will be a good doctor.
너는 좋은 의사 선생님이 될 수 있어.
Thank you.
고마워.
What do you want to be, Brian?
브라이언, 너는 뭐 되고 싶어?
Um, I don't know.
음, 아, 잘 모르겠어.
Oh, I want to be a hero like him.
생각하다가 나 저 사람처럼 영웅이 되고 싶어. 이제 영화에 나오는 영웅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브라이언하고 진호하고 하나하고 이야기하는 내용을 함께 들어보았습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엇이 되고 싶은지. What do you want to be? I want to be a writer. 여기서 writer, writer는 작가를 이야기해요. 쓰는 사람. Write는 쓰다라는 뜻이죠. 여기서 er을 붙여서 writer, 작가, 쓰는 사람. 뭐 소설 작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작가가 될 수도 있겠죠. 시를 쓰는 사람도 될 수 있고. I want to be a writer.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comedian. 나는 코미디언이 되고 싶어요. 우리 보통 코미디언보다는 개그맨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죠. 사람을 웃기는 직업, comedian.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n engineer. 엔지니어가 되고 싶어 라고 대답을 했죠. 그래서 엔지니어는 기술자, 특별한 기술, 어, 이제 기술력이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이렇게 엔지니어라고 하죠. 엔지니어. 뭐 반도체를 잘 만드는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로봇을 아주 훌륭하게 잘 만드는 사람들을, 특별한 기술력이 높은 사람들을 이렇게 엔지니어, 기술자라고 하죠. 엔지니어. 그 다음 what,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traveler. 여행가가 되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Travel 하면은 여행하다. 이알이 붙어서 traveler, 여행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 traveler, 여행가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아까 대화 내용이 나온 내용이죠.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designer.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디자이너도 여러 직업이 또 있죠. 의상을 만드는, 옷을 만드는 의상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고, 로봇을 디자인할 수도 있고, 건축을 디자인할 수도 있고, 그림을 디자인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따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뭐 되고 싶어?
I want to be a writer.
난 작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뭐 되고 싶은데?
I want to be a comedian.
난 코미디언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너 뭐 되고 싶어?
I want to be an engineer.
음, 기술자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너 뭐 되고 싶어?
I want to be a traveler.
여행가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영화감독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뭐 되고 싶어?
I want to be a designer.
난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writer.
Writer, 작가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comedian.
코미디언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어?
I want to be an engineer.
엔지니어, 기술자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뭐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traveler.
여행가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어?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designer.
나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이렇게 practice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잠깐 나오는 문법인데 아주 간단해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직업에 관련된 것을 이야기할 때 I want to be, I want to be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a를 붙인 다음에 직업 이름을 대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로봇 과학자, 로봇 scientist가 되고 싶다면 I want to be a robot scientist. 이렇게 I want to be a robot scientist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그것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좀 더 구체적인 표현은 I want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요. 뭐뭐를 만들고 싶어 하면은 I want to make a robot. 나는 로봇을 만들고 싶어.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 뭐 돕고 싶어 하면은 I want to help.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 동사를 뒤에 붙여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은지 그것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문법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writer. 아까 나왔죠? 작가가 되고 싶어. I want to write. 나는 쓰고 싶어. Stories. 이야기들을 쓰고 싶어. 누구를 위해서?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해서. 아, 작가가 되고 싶은 이유가 아이들을 위한 이야기를 쓰고 싶구나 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죠. I want to write stories for children.
이렇게 조금 긴 문장도 천천히 끊어서 해석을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painter. 나는 화가가 되고 싶어. Painter 하면은 화가예요. 그리는 사람. I want to draw. 나는 그리고 싶어. Draw는 그리다 라는 뜻이죠. I want to draw great pictures. 훌륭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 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리고 일 절 마지막에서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나요? 라고 또 질문을 하면서 일 절을 마치죠. 그 다음에 이 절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그래서 I want to be a traveler. 나는 여행가가 되고 싶어요. I want to travel. 나는 여행하고 싶어요. To many countries. 많은 나라들을, 많은 나라들을 여행하고 싶다 하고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행가가 왜 되고 싶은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다음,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Movie director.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요. I want to make. 나는 만들고 싶어요. 여기 make까지 끊고 I want to make. 만들고 싶어요. 어떤 것을? Science movies. 과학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하면서 노래를 마치고 있죠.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be?
What do you, want to be?
you
I want to be a writer.
나 작가가 되고 싶어.
I want to write stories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해서.
What do you want to be?
너 뭐 되고 싶은데?
I want to be a painter.
화가가 되고 싶어.
I want to draw great pictures.
훌륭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자, 이 절 시, 시, 시작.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traveler.
여행가가 되고 싶어요.
I want to travel to many countries.
많은 나라를 여행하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Movie director.
I want to make science movies.
과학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당신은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자, 다시 한번 노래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I want to write. 난 쓰고 싶어요. Stories. 이야기를. For children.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writer.
작가가 되고 싶어요.
I want to write stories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쓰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I want to be a painter.
나는 화가가 되고 싶어요.
I want to draw great pictures.
훌륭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자, 이제 이 절. What do you
What do you want to be? I want to be a traveler.
여행가가 되고 싶어요?
I want to travel to many countries.
많은 나라를 여행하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Want to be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요.
I want to make science movies.
과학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You want to be. 당신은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면서 노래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래 희망을 묻고 답하는 내용. What do you want to be? 너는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 comedian. 나는 코미디언이 되고 싶어요. I want to make. 나는 만들고 싶어요. People happy. 선생님이 아까 좋아하는 문장이라고 했죠? 나는 사람들을 <clears throat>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요. 자, 두 번째, 장래 희망을 여러 가지로 나타내는 문장. I want to be a movie director. 처음부터 많이 나왔죠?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요. I want to make. 나는 만들고 싶어요. Great movies. 훌륭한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멋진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단어에서 직업을 나타내는 것들 한번 딱 읽고 마치겠습니다. Movie director, 영화 감독. Movie director. Engineer, 기술자. Engineer. Teacher, 선생님. Teacher. Comedian, 코미디언. Comedian. Painter, 화가. Painter. Designer, 디자이너. Designer.
Cook, 요리사, cook. Writer, 작가, writer. Scientist, 과학자, scientist. Traveler, 여행가, traveler. Dancer, 무용수, dancer. Doctor, 의사, doctor. Pilot, 비행사, pilot. 자, 지금까지 쏘스티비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